안녕하십니까. 누리PD 김준입니다. 자, 사실상 최고위원으로 당선된 김민전 의원, 여성 혼자 이제 출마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제 당선입니다. 규정이 그런 게 있어요. 여성이 여러 명 나왔을 때는 최고 득점자를 무조건 당선시킨다라는 그런 규정이 있어요. 때문에 김민전 의원은 혼자 나왔기 때문에 뭐 개표 결과에 관계없이 그냥 당선입니다. 김민전에게 이제 한 표 주는 것은 뭐 하나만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0표가 나와도 무조건 당선이에요, 김민전 의원은. 그런데 기본적으로 지지율이 좀 나왔죠. 상위 클래스에서 한 3위 정도를 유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김민전 의원이 이제 대표 최고위원, 아니, 최고위원이 되는 것은 기정사실, 이제 그렇게 확정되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 김민전 의원이 최근에 왔어요. 뭔가 조금 정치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발언을 좀 한 게 있어요. 이걸 놓고 현재 한동훈 지지자들과 반 한동훈 지지자들 사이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김민전이 과연 어떤 인물이냐, 정체가 뭐냐, 속성이 뭐냐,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오늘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단도직입이라는 그런 TV 채널이죠. 김민전, 한동훈 채상병 특검안 당대표 후보의 공약이 될 수 없다. JTBC 뉴스죠. 저기서 이제 저런 말을 했다 그러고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질문을 여러 개 받았어요. 아주 답하기 힘든 질문도 많습니다. 1. 제안받은 당대표 후보 캠프가 있는가, 어딘가? 여기에 대해서는 없다. 자신은 중립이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자신의 기본적인 어떤 생각은 당대표 경선이 끝난 뒤에 화합 모드로 가야 되고 그때 역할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김민전 자신이 뚜렷하게 어떤 정치 색깔을 현재 드러낸 것은 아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질문들, 당대표 출마 후보 중 반 한동훈 기류가 강한가, 이런 질문도 받았다 그러고요. 후보 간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 당 혼란 상황이 오나, 여기에 대해서도 비교적 중립적 태도를 취했습니다. 탈당한 장예찬 도태우 복당에 대한 입장은 어떤가? 여기는 복당 막을 이유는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고요. 사전투표 폐지 선거법 개정안을 냈다.
이것은 김민전 의원의 이제 간판 공약이 되겠죠. 독특한 어떤 그리고 이렇게 차별적인 공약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그 당대표 후보들 중에도 이제 이것을 거론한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있지만 그동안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다가 선거 국면에서 말을 했기 때문에 다소 정략적이다 혹은 선거 전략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김민전 의원은 이것을 과거에도 발언한 적이 있기 때문에 다소 진정성이 있는 건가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전투표에 대한 음모론 해소되지 않았나라는 질문을 받고는요. 명백하게 부정선거다 이런 말은 하지 않고 세계 어디에도 없는 제도다. 특히 관내 사전투표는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것을 강조한 모양입니다. 사실 사전투표는요, 관외가 더 문제죠. 관외. 관외 투표가 그게 이상한 현상이 많이 이제 벌어집니다. 관내보다도요. 자, 어쨌거나 지금 사전투표 자체를 없애자라는 게 소위 이제 이 우파 진영의 이제 목소리 중에 한 개죠. 전체가 다 그거에 이제 공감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걸 하게 되면은 부정선거 논란이 원천적으로 많이 차단될 것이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사전투표 없애면 제일 좋죠. 저도 그걸 여러 번 주장했습니다. 사전투표 없이 차라리 이렇게 투표를 끌어올리려고 한다 그러면은 차라리 본투표를 이틀로 하자. 달아서 중간에 텀을 주지 말고 본투표일을 차라리 이틀로 하자. 그러면 되지 않겠나 이런 주장도 제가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근데 사전투표를 없애는 게 이게 만만치 않은 저항이 따르는 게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전투표 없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사전투표를 거의 다 한다고요. 그래서 대만 같은 나라가 사전투표가 없죠. 대만 방식으로 가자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보통 롤모델로 따르는 나라가 미국, 일본 이런 나라 아닙니까? 뭐 유럽 선진국들 그런 나라들이 대부분 이 사전투표를 하기 때문에 전부 다 사전투표가 있습니다. 그 사전투표 자체를 없애자라고 하는 게 이게 되려면은 국민의힘이 압도적인 다수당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다수당 안에서 이 사전투표에 대한 어떤 경각심, 어떤 위험성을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어쨌거나 차별화되죠. 분명히. 어느 후보가 되든 국민의힘 지지 기반 화합을 해야 된다. 그래, 화합을 일단 주문했다라는 것은 바람직한 일이고, 장해탄 도태우 복당 막을 이유는 없다는 데서 자신의 정치적 기본 칼라가 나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김민전 의원이 말이죠. 예전에 이제 걸어왔던 역정을 보게 되면은 정치학자로서 이제 오랫동안 경희대에서 교수 생활을 했고요. 그리고 안철수 의원과 이제 연결이 되는 그 긴 기간이 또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그동안 쭉 지지를 했는데 이제는 노선을 바꿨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철수를 지금도 지지한다라고는 생각이 안 되는 게요.
안철수 의원이 과거에는 나름대로 그래도 이 지지율도 좀 나왔고 정치인으로서 어느 정도 먹혔잖아요. 근데 지금은 대선 주자 지지율을 해보면 1%대도 많아요. 1%, 2% 뭐 이 수준을 왔다 갔다 합니다. 사실상 이제 안철수가 다시 대선 후보가 된다라는 것은 가능성이 거의 없는 일이 이제 되면서, 특히나 안철수가요, 이 이제 보수 정당으로 오면서 더더욱 존재감이 죽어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또다시 철수할 것으로 이제 생각된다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속에서 김민전도 이제 안철수와는 그냥 아는 정도만 되는 것이고 노선을 이제 달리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이죠, 이 김민전 의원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안철수와 함께 국민의힘에 이제 오긴 했지만 그때 선대위를 꾸리면서 윤석열 선대위, 살리는 선대위에서요, 공동선대위원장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말이죠, 그 전후에서 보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힘이 되는 발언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친윤으로 이제 분류될 수도 있어요. 원래 나이가 59세, 우리 나이로 60세, 부산 직할시 태생이죠. 자, 요 과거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면요. 살리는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 영입 결정 당시에요. 그 국민의힘 대표가 이준석이었었죠. 이준석과의 이야기가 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이준석은 김민전이 여성 할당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취지의 칼럼을 여러 차례 기고했다. 그래서 페미주의자다, 페미에 가깝다라고 보고요. 가세연에서 특히 제21대 국회의원 4년 전에 그 선거 말이죠. 거기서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했다는 점을 들어 영입 반대 의사를 그때 이준석이 이제 밝혔었죠. 그런데 결국 윤석열 캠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합류가 됩니다. 이때 이준석은 이제 이걸 갖고도 굉장히 이제 윤석열 당시 후보 진영과 엄청난 어떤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자, 어쨌거나 영입 후 처음으로 참석한 선대위 회의에서요, 소위 총선 부정선거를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과 궤를 어느 정도 같이 하는 소위 재검표 관련 발언을 했습니다. 결국 이준석이 영입 반대했던 사안에 대해서 큰 입장 변화가 없고 그게 이제 자신의 생각이다라는 것을 드러낸 바 있죠. 이후에 윤석열 정부를 사사건건 비난하면서 제2의 광우병 사태를 노리는 세력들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또 엄청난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에 그냥 걸리는 어떤 그런 상황이 왔고요. 귀에 이제 이렇게 들어갔겠죠. 자, 윤석열 정부 지지율 하락을 외부 탓으로 돌리며 소위 이제 언론 평가 중에는 음모론을 내세우고 그런 것들이 윤석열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음모론 세력들이 있다, 이런 식의 이제 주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이준석 갈등에서도 전부 이준석 잘못이다 라고 분명한 입장을 취했고요. 그러면서 이준석을 이제 비난하는 그런 일도 잦았습니다. TV조선 강적들에서도 노골적으로 윤석열 옹호하고 강성 친윤의 행보를 보였다라는 게 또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 김민전도 윤핵관이 아닌가 이런 어떤 그 당시 평가를 했던 거죠. 그리고요, 이 금년 이제 제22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미래 비례대표 9번 후보로 이제 이렇게 배정이 됐고 결국 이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여성 할당제 때문에 한 명이 이제 출마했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당선이 된 케이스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정선거 관련해서 김민전이 한 발언 때문에 그동안 이 부정선거 규명을 위해서 이렇게 투쟁해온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오아시스 같은 그런 존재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앞으로 꾸준히 이 부정선거 이슈를 제기할 수 있는지를 이제 봐야 됩니다. 보통 이제 이 정치인들은 어떤 상황이 정리되고 나면, 여기서 말하는 상황은요, 당대표 경선 이런 전당대회가 끝나고 난 뒤에도 과연 이 주장을 할 수 있겠느냐, 여기가 이제 관전 포인트입니다. 김민전 의원은 벌써 말이죠, 저들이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 특검 혹은 뭐 이런 것을 주장하자 채해병 특검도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맞불로서 3 김 여사 특검을 주장했다가 한번 이렇게 던진 뒤로는 더 이상 이제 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죠. 그게 갖고 있는 뭐 여러 가지 어떤 공격 카드로서 좋은 건데, 어쨌거나 그 후로는 더 이상 그 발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것처럼 말이죠. 이 사전투표라든가 이 선거에 관련된 무결성 논란이죠. 여기에 대해서 김민전 의원이 과연 어떠한 입장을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나타낼지는 조금 더 시간을 필요로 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2020년 그 당시에 김민전은 가세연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정선거라고 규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설명되어야 할 부분들이 너무 많다. 그 부분에 대한 답이 필요하다. 이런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부정선거를 의심하는 이유로는 투표지 분류기가 조작되었을 가능성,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에서의 현격한 득표율 차이 등을 언급했습니다. 비율이 비슷해야 되는데 너무 다르다는 거죠. 본투표는 국민의힘이 좀 이기고 사전투표에서는 압도적으로 국민의힘이 지고 그런 데가 너무 많았다. 그리고 일정한 비율을 뭐 이렇게 나타내고 있다. 이것은 명백한 사람의 손을 탔다. 뭔가 이렇게 조작이 들어갔다. 이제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말은 안 해도요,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데 동조했죠. 그리고요, 2021년 그때 당시 연말에 김민전은 국민의힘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합류한 처음 그때 이제 선대위원장이 되고 났어요. 처음 참석한 선대위 회의에서 그 당시 문재인 정부의 임기 동안 민주주의가 지나치게 많이 후퇴했다. 울산시장 부정선거는 물론이고 2020년 총선 재검표도 제대로 진행되는 게 없다라고 발언했고요. 다시 한번 부정선거 의혹에 불을 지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이 아니었기 때문에 과거에는 그렇게 주목을 받지 않았지만요. 이런 발언 하나하나가 상당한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었던 그런 국면이었는데 우리 언론에서는 이걸 또 그 당시 보도를 거의 안 해가지고 국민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자, 그때 그 당시 이준석은요, 국민의힘 대표죠. 12월 그때 연말에 비공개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김민전이 2020년 총선에서의 부정선거를 옹호하는 주장을 했었고 여성 할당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취지의 칼럼을 여러 번 기고했다. 그래서 김민전의 영입을 반대했던 겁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걸 다시 한 번 더 요걸 강조해 드리는 것은 전체적인 맥락을 한 번 더 이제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건데요. 그리고 2022년 해가 바뀌어서 그 연초에도요, 하태경 비판 게시글 논란에서도 부정선거 주장을 또 여전히 펼친 바 있습니다. 자, 그 밖에 뭐 김민전 의원에 대한 이야기가 소소한 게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로 어느 정도 정체성을 확인할 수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특히나 이제 이번에 이 JTBC 이 프로그램에 나가가지고 했던 이야기 중에 이 채병 특검 이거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하게 하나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막을 수 있으면 지금 그 소위 친윤이라 그럴게요. 편의상. 한동훈만 지금 다른 의견을 말한 것처럼 보이죠. 나머지 세 당대표 후보는 못 받는다. 절대 반대한다. 이거잖아요. 막을 수 있으면 그게 맞아요. 그거 막을 수 있다면은. 근데 막을 수 없다면 그거 죽는 이야기예요. 서로. 자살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저는 제가 볼 때 안철수를 비롯해서 적어도 한 4명 정도는 지금 찬성한다고 보거든요. 저기에. 그러면 104명이잖아요. 이 104명이 그대로 유지된다 안 된다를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그거 무너지면 이 윤석열 대통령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완전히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생각하면 너무 위험한 카드입니다. 무조건 야당 안을 못 받는다라는 것은 나중에는 그 대통령 거부권을 무력화시키는 단계로까지 갈지도 몰라요. 설령 이번에는 안 될지 몰라도요. 저들은 또 띄웁니다. 또 특검 또 한다니까. 그러니까 저거를 정리하자면은 무조건 반대 이걸로는 답이 없다니까요. 한동훈 카드 외에는 답이 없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은 제가 이 관련 영상도 벌써 여러 번 올리고 있는데 저거 아니고는 저걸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절개라는 말이 있죠. 피할 수 없으면 받아들여야 돼요. 지금 국민들은 갈수록 말이죠. 저쪽에 찬성 비율이 자꾸 올라갑니다. 65%좀 돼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65에서 조금 더 많고 더 적고의 차이인데 받으면 안 된다는 20 뭐에서 자꾸 내려오거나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요. 6대 2쯤 된다 하더라도 압도적이잖아요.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도 찬성하는 사람이 꽤 있다는 얘기죠. 20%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은 20 뭐 많아봐야 23%, 5% 이 안쪽이거든. 그럼 나머지는 어디가 있느냐는 겁니다. 그 나머지 중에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더라도 이 소위 약간 느슨한 지지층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들이 달아나요, 자꾸 그러면은. 그러면 압도적으로 이 받으면 안 된다가 이렇게 쪼그라들게 됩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쪼그라드는 거예요, 그냥. 대통령으로서 권한이 뭐 완전히 그냥 행사 안 되는 그런 관계가, 그런 상황이 온다. 그거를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 대책 없이 반대하는 거예요. 대책이 있어야 됩니다. 막을 수 있으면 저게 맞아요. 그러나 막을 수 없다면은 저렇게 가면은 자살골이다. 그냥 폭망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한동훈 카드가 아니고 다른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한동훈이 특검안을, 민주당 특검안을 받자고 하나요? 제가 지금 한동훈 관련해서도 오늘 좀 찾아온 뉴스 중에요. 이런 게 있습니다. 채해병 사건 진실 밝히는데 보수가 소극적이면 안 된다. 이런 헤드라인의 뉴스가 하나 있어요. 이거 연합뉴스네요. 민심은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을 심판하고 있다. 정권 심판론이 작동 중에 있다. 이걸 이제 분명히 말했습니다. 지금 변화 못하고 지금 이것을 헤쳐나가지 못하면 보수의 암흑기가 온다. 미래가 없다. 그냥 끝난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동의합니다. 제가 이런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와서 논조를 말이죠. 굉장히 지금 그동안 강성 우파 보수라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다소 이렇게 부담스러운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로 가면 답이 없어요. 자살하는 겁니다. 그건 완전히. 자, 김민전이 한동훈식 특검 발언이 잘못되었다고 고성국 라디오 나가서 말하던데 그 뜻을 모를 리는 없고 저는 모른다고 봅니다. 제가 지금 말한 이런 어떤 전략가적 이런 발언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거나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지 못한 거예요. 확실합니다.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못 막는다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저래요. 지금. 저들이 이번에는 어쩌면 103석 정도로 막을지도 몰라요. 3석 정도, 4석 정도 그 차이로 막을 가능성도 있어요. 거부권이 자, 그렇게 지켜질 가능성이 있는데 또 들어올 때 어떻게 하냐는 겁니다. 또 들어올 때. 저는 무너진다고 봐요. 결국에는. 그때는 진짜 완전히 백기투항 무장해제가 되는 거야. 그 사이에 대통령이, 윤 대통령이 정말 신의 한 수를 구사해가지고 민주당 의원 한 십수명, 20명 정도 이렇게 영입해 오면 몰라도 그게 가능합니까? 이준석도 지금 저기에 대해서는 그 개혁신당 세 표도 찬성이잖아요. 저쪽에는. 민주당 안을 찬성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도 여기 와서 그렇게 뭐 입장을 바꿀 가능성도 없고, 그렇다면 국민의힘 의석을 늘려야 되는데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장에서 이걸 하면 막을 수 있나요? 안 됩니다. 그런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언론이나 여론 환경이 바뀌어서 우호적으로 바뀝니까? 그것도 가능성 제로입니다. 한동훈 카드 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막을 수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자, 어쨌거나 여기도 보면요. 그 정도는 괜찮아요. 아직 잘 이해 못했어. 그런 거고 아마 당대표로 한동훈이 되고 나면 뭉쳐서 함께 싸울 거예요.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민전은 현재는 친윤으로 이제 보입니다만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고 나면 이분도 정치적 어떤 그런 어떤 미래를 이제 고려한다 그러면은 당의 새로운 주류가 되겠죠. 한동훈이. 그러면 어떤 입장을 또 이렇게 가질 수도 있다. 그리고 밑에 김민전도 전도 정치적으로 초보 같아요. 가능하지도 않는 삼김 여사 특검을 주장한 이후에는 슬그머니 빠져버리는 기회주의자 같습니다. 이슈를 제안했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지 이슈만 던져놓고 빠져버리면 하지 않는 것보다 더 못해요. 대체로 우파 쪽에서는 이슈 파이팅을 끝까지 밀고 나가는 사람이 없었죠. 한 번, 두 번까지가 한계입니다. 두 번 하면 많이 한 거예요. 세 번, 네 번, 그래서 100번까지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한동훈이잖아요. 제가 볼 때 그 이슈 파이팅을 끝까지 해낼 사람은 한동훈입니다. 다만 한동훈은 이 부정선거 이슈에 대해서는 김민전 같은 이런 발언을 할 가능성이 없고요. 명백한 물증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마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한동훈은. 지금 뭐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들은 물증이 많다고 주장하죠. 그렇지만 그건 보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걸 물증으로 안 보는 사람이 더 많아요. 자, 그런 게 또 있고요. 뭐 등등한 이슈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쨌거나 김민전도 생각을 정리해서 다시 이 전당대회 후에 어떤 정치적 어떤 설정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말이죠. 김민전 의원에 대해서 알아본 것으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가지만요. 기본적으로 이 김민전의 정치적 스탠스는 우파는 아닙니다. 우파는 아니고 정치학자로서 소신 발언을 했다. 그리고 중도 보수에 가깝다. 중도로 예전에는 분류가 되던 인물이었다. 이 정도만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친윤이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된 배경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었다. 그 백업으로 국회의원 되었다. 안철수보다는 윤석열 대통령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원희룡이라든가 이런 쪽에 입장 표명을 이렇게 보내주지 않는 것은, 지원 의사를 보내주지 않는 것은 이 전당대회 끝나고 난 이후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누리 PD 김진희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